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의 데니엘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는 why 이렇게 직설적이고 단도직입적으로 뭔가 묻기보다는 how come 이렇게 간접적이고 좀 부드럽고 캐주얼하게 이렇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단도직입적인 말보다는 이렇게 부드러운 말이 좀 더 좋겠죠. 그래서 누군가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I'm not feeling that great. 어, 오늘 좀 몸이 안 좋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How come? 이렇게 물어보시고 My father is seeing a doctor today. 어, 우리 아빠가 오늘 병원 가야 돼. 어, 이렇게 물어봤을 때 How come? 왜? 이렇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딱 두 가지 정도 생각하실 점이 있습니다. How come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조금 부정적인 말을 했을 때 이렇게 response 할 때 how come 이라는 말을 쓰고, 또 how come은 완전한 문장 형태로 쓰기보다는 이렇게 그냥 how come 형태를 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Why did you get there? 너 왜 거기 갔어? 이렇게 why는 문장 형태로 이렇게 되는데 How come did you get there? 이런 식으로는 쓰지 않는다는 거. How come은 그냥 how come으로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직설적으로 why 이렇게 물어보시기보다는 이제 how come 이렇게 간접적이고 부드럽게 이렇게 쓰시기 바랍니다. 저는 라쿤잉글리시의 데니엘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Peace!